거의 딱 한 달 전 이 쇼츠에서 소개할 때만 해도 쌤이 9개월 만에 178만 유튜버가 됐다고 했는데 오늘 보니 거의 230만 구독자로 50만이나 늘어난 거야. 진짜 개미쳤네. 그래서 사람들이 그에게 입덕하게 된 주된 장면들을 찾아봤어. 첫째, incline bench throwing. 둘째, 헬리니 콜렉터. 셋째, 용트림. 넷째, 농담 따먹기.
You want some? You want some? Oh, too slow.
Don't distract my spotter. I'm so sorry.
다섯째, 뚫기.
Oh, fuck.
여섯째, 실패 지점. 다들 이렇게 실패 지점까지 미친듯이 하는 모습을 보면 신기하면서도 동기부여를 받는다고 하네. 아, 근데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쌤에 대해 비난을 하는 구독자 100만 또는 1000만대의 헬스 유튜버들이 있더라고. 궁금하다면 채널 이름 하단에 있는 추천 영상을 확인해보길 바랄게.